안녕하세요, 집찾남입니다. 저희는 현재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해 있는 현장에 와 있는데요. 이 현장은 엔피엘 부실채권 매물로 원 분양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할인 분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. 엔피엘 물건이다 보니 사실상 건물값, 토지값, 원가에 가까운 가격으로 분양하고 있는데요. 교통으로는 오 호선 화곡역이 도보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있으며 화곡역에는 대장 홍대선도 새로 들어오기 때문에 교통 호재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인근 시설로는 강서구청, 주민센터, 우장초등학교, 그리고 우장근린공원까지 근처에 있어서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자, 그럼 내부 세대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내부 들어와 봤습니다. 이곳은 신발장인데요. 이 신발장에는 일괄소등 버튼이 있어서 내부에 있는 등 전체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일, 이인 가구에 맞춰서 네 칸짜리 신발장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에는 장식장 같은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. 그리고 이곳에는 중문도 설치가 잘 되어 있어서 내부 단열이나 이런 것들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어서 거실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이곳은 거실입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는 아트월도 잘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깔끔한 인테리어 자랑하고 있고요. 반대편에는 일, 이인 소파가 들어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간 같은 경우에도 되게 충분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천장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는데요. 천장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일반 인버터형 에어컨보다는 어, 전기세라던가 이런 것들도 훨씬 줄어들게 나오다 보니까 어, 전기세 부담도 좀 많이 덜어지실 것 같고요. 공기순환기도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어, 겨울철에 창문을 열지 않아도 내부 환기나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주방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이곳은 주방입니다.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일, 이인 가구에 맞춰서 어, 괜찮은 사이즈의 주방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. 그래도 안에는 어, 갖출 건 전부 다 갖춘 깔끔한 주방입니다. 이곳에 보시면은 어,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. 빌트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인테리어 같은 것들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그리고 어, 이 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사각 싱크홀 들어가 있는데요. 사각 싱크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인테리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위에 보이는 상부장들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. 그릇이라던가 이런 것들 일, 이인 가구 맞춰서 충분히 수납 가능할 것 같고요. 이 밑에도 수납 공간 같은 것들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그 큰 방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큰 방에 들어와 봤는데요. 큰 방 같은 경우에는 어, 일반적인 퀸 사이즈 침대를 놓고 이쪽에다가 책상을 놓아도 공간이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또 크다란 이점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일반적인 준신축 투룸 같은 경우에는 방에는 에어컨이 없고 거실에만 있는 경우도 많은데 이렇게 여름철에도 방문을 닫고 생활하셔도 충분하게 에어컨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쪽에는 그 소방창이 있는데요. 오히려 소방법 때문에 생겨난 창이긴 한데 그래도 이, 이 건물에는 크게 이점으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. 이어서 작은 방 보러 갈게요. 자, 작은 방 들어와 봤습니다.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옷방으로들 많이 쓰시더라고요. 물론 두 분이서 뭐 형제 자매끼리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다가 뭐 침대, 싱글 사이즈 정도 되는 침대를 놓고 반대편에다가 옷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설치하는 경우도 좀 있는데, 뭐 혼자서 사신다던가 아니면 신혼부부가 사신다고 하시면은 이곳을 이쪽에다가 시스템장 놓고 반대편에도 시스템장을 놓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공간 활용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용도실도 함께 있는데요. 이 다용도실에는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런데 뭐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세탁기를 빼고 건조기까지 들어가는 워시타워도 충분히 설치 가능한 충분한 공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메인 화장실 보러 갈게요. 자, 메인 화장실 보러 왔습니다. 메인 화장실답게 굉장히 삼 열짜리 완벽한 화장실인데요. 어, 그리고 화장실 쪽에 창문이 있다 보니까 뭐 곰팡이가 슨다던가 습기가 찬다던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건장 같은 것들도 깔끔한 인테리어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일반적인 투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샤워기가 달려 있다던가 그런 집들도 좀 많이 있는데 그런 거 싫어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이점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는 지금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신축 투룸 현장 같이 봤는데요. 신축 투룸 현장답게 일반적인 열세 평, 실평수 열세 평 정도 되는 크기와 그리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현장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사실 가격이에요. 엔피엘 부, 어, 부실채권 물건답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 집을 그냥 구매를 하셔서 나중에 그냥 팔기만 해도 시세차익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충분히 볼 수 있는 좋은 현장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에 관심이 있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찾남 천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